우리는 늘 자신을 남과 비교합니다. 누가 더 잘 사는지, 누가 더 인정받는지, 누가 더 가진 건지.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비교는 스스로를 해치는 칼날이다. 비교하는 순간 내가 가진 것은 보이지 않고 남이 가진 것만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건 비교는 언제나 내려다보거나 올려다보는 마음에서만 생깁니다. 같이 걷는 사람에게는 비교가 일어나지 않아요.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했죠. 남보다 나은 사람을 보면 배우고 못한 사람을 보면 자비를 내며 같은 사람을 보면 함께하라. 비교는 우리를 약하게 만들지만 배움과 자비는 우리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처님이 남긴 말. 자신과만 비교하라. 어제보다 오늘 한 걸음 나아갔다면 그것으로 완전하다. 그렇습니다. 비교는 고통을 만들지만 성찰은 성장을 만듭니다. 오늘 당신은 어제보다 얼마나 따뜻해졌나요? 삶이 흔들릴 때 고요한 지혜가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지혜의 길을 걸어가요.